하프 좀 빡셌죠. 좀 빡셌죠. 근데 계속 빡세질 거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익숙해질 겁니다. 알겠죠? 제가 살면서 존경하는 동생이 한 명 있거든요. 그 친구가 이제 저보다 한 4살 정도 어려요. 어린데 언제 만났냐면 제가 이제 카투사 복무할 때 만났어요. 그 친구가 이제 한국계 미군이거든요. 그러니까 미국인인데 이제 한국애죠. 네, 같은 방을 썼어요. 그러니까 걔는 미군인 거죠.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저보다 한 4살 어린데 그때 이제 보통 그래요. 카투사 생활이 되게 편해요. 어느 정도 편하냐면 이제 카투사 복무하면서 사법고시 패스해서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. 예? 워낙 똑똑한 사람들 많이 모이니까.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방을 쓰는데 그 친구가 이제 보통은 이제 한 5시 끝나면은 보통 이제 다 술 마시러 나가요. 예, 서울 가서 막 술 마시고 그러다가 12시까지 오면 되거든요. 그런 생활을 하는데 그 친구는 이제 같은 방을 쓰는데 늘 스탠드를 켜놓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새벽 1시까지. 뭐 하나 보니까 수학 문제를 푸는데 우리 수준에서 이제 한 중학교 한 3학년 정도 수준 수학 문제를 푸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친해지고 나서 물어봤어요. 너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? 대학 가려고 그래요? 그래서 친해지다 보면 이제 너 예전에 뭐 했는지 이렇게 주고받잖아요. 보통 이제 미군들이 그래요. 미군들이 직업군이기 때문에 돈 벌려고 지원하던지 아니면 사회에서 사고 쳐가지고 이제 감옥 갈래 군대 갈래 이래서 오는 애들이 한 반 이상이에요. 지금 어떤지 몰라요. 그래서 걔네들 보통 이제 온몸이 다 문신이에요. 네, 그런 친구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랑 친해지고 이제 나서 이제 너 뭐 했어 물어보니까 중학교 때 마약 사건에 연루가 된 거야. 예? 그래서 걔 친구가 있는데 걔 친구가 거의 천재적인 친구인데 마약을 조그마한 마약을 한 10배 이상으로 튀기는 기술을 개발한 거야. 그래서 중3 때 마약을 팔기 시작한 거야. 놀랍죠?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겠죠? 그러다가 이제 그 사건에 휘말려서 다 잡혀가고 여차저차해서 이제 그런 걸 겪은 거야. 자기도 뭐 마약하고 막 그랬겠죠? 그래서 자기는 그랬대요. 그래서 마약 어떻게 끊었니? <laughs> 물어봤죠. 왜냐면 마약을 해보진 않았지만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 알잖아요? 담배 끊기도 어려운데? 안 그래요? 그래서 어떻게 끊었나 하니까 자기네 여차저차해서 그때 이제 잘못된 걸 알고 끊고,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마약에 대한 어떤 맛자만 나오거나 <laughs> 아니면 냄새가 좀 나거나 그러면 본능적으로 그냥 100m를 그냥 달린대요. 그 장소에 벗어난대. 그렇게 끊었대요. 그래서 이제 자기 정신 차리려고 이제 군대 온 거죠. 와가지고 이제 같이 하는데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자기는 꿈이 있대요. 그래서 그 마약 팔던 애가 공부해서 대학 가겠대요. 엄청 열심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친구는 나한테 영어를 가르쳐주고 저는 수학 가르쳐주고, 저 공대였으니까.
그래서 계속 이제 늦게까지 공부해요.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미국에서 top 10 안에 들어가는 이제 대학교를 한 5개를 쓰더라고요. 이 중에 하나를 갈 거야. 그래서 제대하고 그 친구는 미국 들어가고 연락을 주고받았죠. 1년에 한 번 정도 봐요. 그 친구가 한국에 들어올 때 한 번씩 보거든요. 그래서 형, 저 대학 붙었어요. 그래요? 제대하고 나서 몇 년 지나서. 그래서 되게 좋은 대학을 붙은 거예요. 자기 이제 목표로 했던데. 그러면서 또 이제 몇 년이 지났죠. 그래서 요즘 어떻게 지내? 취업 준비한다 그래요. 어디 가려고? 저는 유엔 갈 거예요. <laughs> 그래요? 유엔이 되게 어렵겠죠? 일단 말만 들어도 포스가 있잖아요. 유엔 갈 거래요. 그래서 이제 또 몇 년이 지났어요. 한국에서 만났어요. 서울 가서 만났는데 유엔 그 직원 배지를 목에 걸고 왔더라고요. 출장으로. 그래서 이제 둘이서 이제 술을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했어요. 대단하다. 그러니까 너는 동생이지만 나는 너를 늘 형이라고 생각해. 그 친구가 그때 한창 공부할 때 핸드폰에 뭐라고 새겼냐면 지독하게 지독한 놈. 본인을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. 왜냐면 마음을 다 잡으려고. 그러고 이제 헤어졌어요. 또 연락을 하면서 이제 요즘에 어떻게 지내? 형 저 외교관 될 거예요? 그래요? 그러니까 유엔은 여기서 이제 하다 보니까 외교관이 되고 싶었어요. 또 1년이 지났어요. 목에 외교관 배지를 걸고 왔어요. 그래서 그런 친구가 있어요. 동생인데. 되게 놀랍잖아요. 그러면 상상이 안 가잖아요. 걔가 중학교 때 마약을 팔던 애인데 지금 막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게 상상이 안 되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하잖아요. 그죠? 완벽하게 살 수도 없고요. 앞으로 실수해요. 그죠? 근데 이제 지나고 나서 이제 봤을 때 우리가 뭘 했느냐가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시험을 지금 준비하잖아요. 예? 5개월, 6개월이 지나면 시험 치죠. 근데 돌아봤을 때 뭔가 좀 달라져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우리는 바꿀 수 있다. 과거는 바꿀 수 없다. 그렇지만 지금 바꿀 수 있다. 그래서 1년이 지났을 때, 돌아왔을 때, 아, 그때 참 잘했구나. 그 친구처럼. 그렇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시즌 1 어려웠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